더불어민주당은 어제 양도소득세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 대폭 축소를 골자로 하는 소득세법 개정안을 당론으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다주택자가 1주택자로 되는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적용기간 기산일을 현행 해당 주택의 취득 시점에서 최종 1주택이 되는 시점으로 변경해 2023년 1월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만약 A주택을 30년 보유한 사람이 28년째 되던 해에 B주택을 매입해서 2년을 보유하다 팔게 되면 A주택의 장기 보유기간 30년이 전부 삭제되는 악법입니다. 민주당이 세금을 무기로 다주택자들에게 주택 매매를 유도하겠다는 것인데 다주택자를 옥죄한다고 하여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다주택자들이 올해 6월 1일부터 적용된 과도한 양도세 중과세로 인해 주택을 처분하는 대신 증여를 하거나 오히려 매물을 거두어들이는 바람에 매물 부족, 전셋값 상승, 집값 상승의 부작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 또한 매물 잠김 현상, 똘똘한 한 채로 불리는 초고가주택 쏠림 현상 등 부작용의 후폭풍이 거셀 것이며 결국 그 피해는 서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이미 잘못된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 처참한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임대차 3법이 시행된 지 딱 1년 만에 부동산 시장이 심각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갱신계약인지 신규 계약인지에 따라 수억 원까지 차이가 나는 이중가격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서울 아파트 월세거래 비중은 법 시행 직전에 비해 약 7%포인트나 올랐습니다. 세입자를 위한 법이라더니 오히려 세입자의 주거비용 부담이 증가하고 매물이 없어서 이사도 못 가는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급등한 전세 비용에 대해 도둑질, 강도질 없이 합법적으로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는 자조 섞인 분노의 글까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부동산으로 인한 국민의 절규와 고통을 직시해야 합니다. 오늘의 부동산 대참사는 절대 규제 강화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규제 완화, 공급 확대 등 실질적인 대책을 내놔야 할 시기입니다.